수학 상 개념원리 153번 152페이지 문제입니다. 여기 그림을 보시면 오른쪽 그림과 같이 이차함수 그래프가 있는데 한 점 P에서 X축에 평행한 직선을 그어서 이 직선 y는 x-3과 만나는 점을 Q라고 할 때 PQ의 길이의 최소값을 구하시오. 이러한 문제입니다. 그렇다면 우리는 무슨 걸 사용할 수 있냐면 이 그래프와 이 그래프 두 개의 한 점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. 예를 들어서 여기 점 P에 있는 x 값을 a라 할 때 우리는 y 값도 알 수 있죠. 여기 식을 보면 a 플러스 1 제곱하면 y 값이 나온답니다. 그러므로 y 값은 a 플러스 1의 전체 제곱 되겠죠. 보시면 P의 좌표가 a equal a 플러스 1의 전체 제곱이죠. 근데 얘는 y축이고 y의 좌표고 얘는 x의 좌표입니다. 근데 여기 PQ가 평행한 직선이죠. 바로 이 x축과요. 그러니까 한마디로 무슨 말이냐면 모든 y 값이 같다 이 말입니다. 그럼 여기 만약에 점을 찍어 봅시다. 여기 점을 찍어도 이 값은 a 플러스 1의 전체 제곱이 되고 여기 q의 값도 q의 y 값도 a 플러스 1의 전체 제곱이 됩니다. 그럼 이것을 이용해서 식을 풀 수 있게 됩니다. 여기 식을 보시면 y가 x-3이죠. 근데 y는 우리가 뭔가를 압니까? A 플러스 1의 전체 제곱인 걸 알죠? 그러면 a 플러스 1의 전체 제곱, 이게 바로 x-3입니다. 그러면 a제곱 플러스 2a 플러스 1은 x-3이죠. 그러면 우리는 x의 좌표를 알 수가 있는데 x는 a제곱 플러스 2a 플러스 4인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. 그러므로 점 P는 a equal, a equal이 아니라 a, a 플러스 1의 전체 제곱이고요. Q는 아까 구했던 것처럼 x 좌표에는 a제곱 플러스 2a 플러스 4가 되고요. y축 좌표는 a 플러스 1의 전체 제곱이 됩니다.
네, 여기서 PQ의 값의 최소값을 구하라 했습니다. 그러니까 PQ의 값은 어떻게 구하냐? 여기 둘 중에서 하나를 뺀 다음에 절대값을 씌워주면 되겠죠? 근데 저는 Q에서 P를 빼고 절대값을 씌워도록 할게요. 하면 어떻게 되냐? A제곱 플러스 2a 플러스 4 마이너스 a가 되죠. PQ는 그러니까 PQ는 x값들을 빼면 나옵니다. 왜냐면 여기도 x값이고 여기서 x값이잖아요. 여기 x값들의 길이를 한 거니까 이런 식으로 하면 나와요. 빼주면 나옵니다. 그러니까 a제곱 플러스 a 플러스 4. 근데 우리가 a제곱 플러스 a 플러스 4가 pq입니다. pq 이게 함수라고 봐요. 함수라 보고 최소값을 만드는 거예요. 최소값을 구하는 겁니다. 완전 제곱식을 형태로 만들어줘야겠죠. A제곱 플러스 a 플러스 4분의 1 마이너스 4분의 1 묶고 마이너스 4분의 1은 밖으로 빠져나갑니다. 플러스 4 마이너스 4분의 1 얘는 없어지고 그럼 a 플러스 2분의 1의 전체 제곱 플러스 4분의 15가 되죠. 여기서 최소값을 구하라니까 최소값 얘가 되겠네요. 정답은 4분의 15. 이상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